간략하게 불면증의 한방치료를 한번 정리해 드려 볼게요. 어, 저는 여기 열두 가지 사항을 써놨는데 이 열두 가지만 잘 지키면 대부분의 불면증은 잘 치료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이 열두 가지를 정말 지키기가 어렵다는 거죠. 제가 뭐 여러 가지 실제 경험, 환자, 제 자신한테 해본 것들 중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되고 또 효과를 본 것만 뽑았거든요. 이 노란색으로 쓴 글씨는 그 수면의 리듬과 관련된 거고요. 밑에 있는 것은 인지적인 측면, 심리적인 부분과 관련된 건데, 첫 번째부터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환자들한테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해야 돼요. 그 일정에 자는 건 별로 상관없어요. 근데 불면증 있는 사람들이 늦게 막 새벽 네 시, 다섯 시쯤 자고 나면 그 다음날 가능하면 늦게까지 잠을 자거든요. 또 이제 낮잠도 자고. 기상 시간은 무조건 일정하게 해야 돼요. 뭐 기상 시간이 여섯 시면 다섯 시에 잤더라도 한 시간 자고 일어나야 되고요. 아예 잠을 안 자도 여섯 시면 일어나게 하는, 그거를 꼭 지키게 하고, 두 번째는 일정 시간에 눕고 잠이 안 오면 다른 곳으로 가라고 합니다. 거실로 나간다든지 아예 다른 곳으로. 이건 뭐 인지적인 것과 연결이 되는데 침실을 자는 곳으로 세팅하기 위해서예요. 근데 침대에 계속 누워있으면서 잠을 못 자면, 아, 막 잠을 못 잔다, 나는 역시 잠을 못 자, 이런 생각이 계속 쌓이게 되거든요. 일정 시간, 보통 이십 분, 이십 분 정도 잠이 안 오면 꼭 침실을 떠나게 합니다. 그럼 또 떠나려고 그러면 귀찮아요. 힘들고. 그러다 보면 또 잠들고 해요. 개인 경험입니다. 그 다음에 아침에 최대한 햇빛을 본다. 일어나자마자 커튼을 치고 햇빛을 봐야죠. 뭐 여긴 캘리포니아니까 햇빛이 굉장히 많은데, 어, 날씨가 많이 흐린 지역이라면 이렇게 태양광을 팔거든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 태양빛을 그 눈에다 비추는 게 중요합니다. 이것도 이 수면 리듬이랑 관련이 있다고 그랬죠. 이 멜라토닌이 빛에 가장 많이 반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아침에 체온이 올라가야 돼요. 또 수면 리듬이거든요. 뭐 제일 좋은 방법은 운동이죠. 또 따뜻한 식사, 뭐 커피, 뭐 죽 이런 게 다 체온을 높이고요. 뭐 이것도 저것도 안 되고 난 아침에 아무것도 못하겠다. 그럼 따뜻한 물에 목욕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심부 체온이 올라가거든요. 그 다음에 기상 후 열한 시간 후, 그러니까 반나절 정도가 지나서죠. 여섯 시에 일어났으면 다섯 시, 뭐 일곱 시에 일어났으면 여덟 시, 아니 여섯 시 이 정도에 가장 좋은 건 운동이고요. 그럼 이제 체온이 또 올라가거든요. 심부 체온이. 그렇게 해서 올라갔다가 잠들기 전에 그걸 쭉 떨어지게 해야 됩니다. 야식을 하면 안 됩니다. 이것도 이제 수면 리듬과 관련이 있거든요. 밤에 야식을 하면 장이 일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 리듬이 또 깨지는 거죠. 그 다음에 깨어있을 때 낮 시간에 절대 침대에 눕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일 번과도 연결되는데 잠을 못 잤기 때문에 낮에 보충한다. 하, 정말 근데 직장 생활하면서 이런 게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낮잠은 십 분에서 삼십 분 이내. 이 수면 사이클을 보면 이제 한 사이클이 한 시간 정도가 되면 완전히 깊은 잠에 빠지거든요. 그 깊은 잠에 빠지기 전에 깨어나는 거죠. 안 그러면 수면 관성 때문에 막 일어나서도 맥을 못 추겠고 정신도 하나도 없고 그래요. 그 피로가 풀리기는커녕 다음 일정이 망가집니다. 그 다음에 구 번부터 십이 번까지도 아주 중요한데 이 잠 못 잔 것을 떠버리면 안 돼요.
불면증 환자들이 서로 자랑합니다. 뭐 저도 그랬고요. 자랑이라기보단 뭐 나의 힘든 걸 알아줘. 나 두 시간밖에 못 잤어. 한 시간밖에 못 잤어. 뭐 그럼 어떤 사람 나 일주일째 못 잤어. 막 이러거든요. 근데 실제 그런 사람들이 잠을 자요. 근데 자기가 잔 것을 모를 뿐. 그다음에 자다 깨서 시간을 확인하지 않는다. 이것도 불면증 환자들 특징입니다. 저도 꼭 시간을 확인하는 이유가 얼마나 잤는지 알아보기 위해서고요. 어, 딱 자다 일어났는데 십 분밖에 못 잤다, 삼십 분밖에 못 잤다 그러면 속상하고 하고 한 세 시간 잤으면 안심이 돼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시계를 없애고 확인을 못하게 해야 돼요. 핸드폰도 멀리 치워놓고. 그 다음에 잠은 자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니까 잠을 자려고 뭔가 하면 할수록 우리는 그걸 이렇게 거부하는 반응이 있잖아요. 그래서 잠을 자려고 노력한다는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열두 번째, 전자기기. 뭐 활동하는데 막 신경을 이렇게 알라트하게 만드는 거, 이런 것들 모두 치워야죠. 이것도 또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이게 좀 잘 자다 보면, 저도 좀 힘들 때 하다가 잘 되다 보면 또 다시 옛날 패턴으로 돌아가는 경향이 있고요. 환자들하고도 매번 이 씨름을 해야 합니다. 자, 이, 이렇게 제가 이 열두 가지 항목을 만든 데는 제가 개인적으로 효과 본 게 가장 크고요. 또 이론적으로도 이 두 가지 이 수면 리듬을 잘 만들어 놓는다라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호르몬의 리듬이고요. 두 번째는 심부 체온에 관한 리듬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맨 위에 있는 이 실선이 core temperature입니다. 사실 이렇게 체온을 우리가 다양한 곳에서 재잖아요. 고막에서도 재고 뭐 이마에서도 재고 그런데 이 겉에 체온들은 굉장히 여러 가지 팩터에 반응합니다. 뭐 정서 상태나 뭐 방 안의 온도라든지 과도하게 긴장했다든지. 근데 core temperature는 위장 내 이렇게 속 안의 체온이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거의 안 변해요. Core temperature 재는 기구는 알약 같은 걸 먹어요. 그러면 그 알약이 체온을 이제 밖에다 무선 전송해주고 뭐 이런 방식으로 실험을 합니다. 그래서 core temperature가 중요한데요. 이 core temperature는 리듬이 있습니다. 마치 조수와 간만처럼. 자, 여기서 보시면 이십 시, 그러니까 여덟 시 기점으로 해서 가장 높아져요. 그러니까 제가 깨어난 지 열한 시간 정도가 지나서 반나절 정도가 지나서 운동을 하라는 게 이때 체온을 높여주는 겁니다. 이때 체온이 높아졌다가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네 시쯤에 가장 바닥을 치죠. 그래서 우리가 네, 네 시쯤에 일어나면, 새벽에 일어나면 굉장히 춥잖아요. 실제 날씨가 기온이 떨어지는 것도 있지만 우리 심부 체온이 굉장히 떨어져서 일종의 hibernation, 동면하는 상태처럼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막 기초대사도 다 떨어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못하겠고, 실제 이제 못하는 게 맞아요. 그랬다가 다시 아침이 되면 서서히 올라가서 정상 core temperature를 갖게 됩니다. 이게 정상 건강한 사람들이고요. 이 올빼미나 잠을 잘 못 자는 사람들은 특히 아침에 이 core temperature가 안 올라가요. 그러니까 춥죠. 음식물도 소화를 못 시키죠.
운동이고 뭐고 아무것도 못하겠죠. 그리고 밤에는 core temperature가 안 내려가요. 자, 이거는 한방적으로도 연결되는데, 자, 이게 양이거든요. 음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이게 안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새벽 두 시까지도 core temperature가 높아요. 특히 야식을 하고 그렇게 되면 이때 우리가 대사를 안 떨어뜨려 버려요. 몸이. 이 몸이 이때 떨어뜨리려는 이유가 여기서 운동 빡 하고 아무것도 안 해서 밥도 아무것도 안 먹고 밥 먹고 그냥 쉬는 거예요. 그러면 점점 점점 core temperature가 내려가게 되는 거죠. 곰이 동면 상태에 들어가듯이. 근데 이걸 안 내리는 거죠. 그래서 alert하게 행동하고 먹고 하면서. 그러면 아침에 당연히 안 올라가는 게 당연합니다. 우리가 보약 치료 많이 하는데요. 사실 이 수면의 리듬만 바로잡아주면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어떠한 보약보다도 활기차게 아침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잠을 잘 자게 만들어주는 게 보약인 거죠. 그 한약도. 이게 심부체온, 그 core temperature의 사이클이에요. 두 번째 사이클은 멜라토닌입니다. 멜라토닌과 이 cortisol은 서로 반대로 작동하는데, 멜라토닌은 이렇게 바닥을 쳐야 안 나오는 거예요. 성장 호르몬도 비슷해요. 이렇게 안 나오다가 어두워지면, 여기 dim light melatonin onset이라고 돼 있잖아요. 불을 꺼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 잠잘 시간이 되면 조그만 불빛도 안 되고 아주 깜깜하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불을 끄면 멜라토닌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반대로 네 시쯤에 바닥을 쳤지만 네 시쯤에 최고점을 이루고요. 아침이 돼서 점점 점점 떨어져 나갑니다. 반대로 해서 cortisol은 이 core temperature처럼 여기서 올라갑니다. cortisol은 스트레스 호르몬이잖아. 그래서 이게 막 아침에 전쟁 준비를 하는 거죠. 막 옷, 양복 챙겨 입고 차키 챙겨서 전쟁터를 나가는 거잖아요. 그 전쟁을 하게 만드는 준비를 하는 호르몬인데, 이 불면증 환자들은 멜라토닌은 안 떨어지고 cortisol은 여기서 나오질 않아요. 나중에 나오죠. 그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전쟁 준비가 안 됐으니까 그냥 노곤하고 아무것도 못하겠고 하다가 정오가 넘어가면서 그때서야 cortisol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빠릿빠릿해지는 거죠. 그리고 다시 악순환, 밤에 돼서 떨어질 때는 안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심부체온이 이 수승화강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 불을 아래로 못 당겨주고 물은 아래로 못 올리는 상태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심장의 화가 내려가야지 건강한 거고 이 신장의 물은 올라가야지 건강한 거거든요. 이게 공기도 대류가 일어나려면 위쪽이 서늘해야 되고 아래쪽이 따뜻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위쪽에다 우리가 에어컨을 놓고 아래쪽에다 난로를 놓죠. 그럼 공기가 잘 순환이 되죠. 근데 거꾸로 이거를 위쪽에다가 히터를 놓아버리면 위쪽에만 따뜻한 공기가 가득 차게 돼서 순환이 안 되는 거거든요. 우리 몸도 똑같다라고 보는 겁니다. 유비추론이죠. 그래서 이 심화가 내려가는 게 밤 열 시가 되면 일어나야 되는 일이에요. 근데 불면증 환자들은 이 심화가 안 내려가요. 그 신의 기운은 약해가지고 올라갈 물이 없는 거죠. 그럼 역문화가 약해서 결국 양기도 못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한방치료법도 이 관점에 따릅니다. 그러니까 화를 내리고 신음을 보하고, 명문화까지 약한 사람은 신 쪽에 육계나 이런 약으로 명문화까지 보해줘야만 이 순환을 잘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상열하한, 뭐 수화기제 실조 이런 개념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면의 리듬에 대해서 엄청나게 강조하는 겁니다. 결국 제가 열두 가지 말씀드린 생활 습관도 마찬가지고 한약도 마찬가지, 침도 마찬가지, 이, 이 수화기제를 바로잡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 치료 원칙이에요. 주요 병리입니다. 여기서 얘기한 수승화강이 방금 얘기한 수화기제고요. 불은 내려가고 물은 올라가야 된다. 여기에 주요 병리는 심장의 열이 있다. 그 다음에 신장이 허하다. 그 다음에 가장 또 중요한 병리가 간기울결입니다. 간기울결은 다시 말해서 스트레스죠. 스트레스로 기가 뭉치게 되면, 특히 간의 기가 뭉치게 되면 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밤에 목도 마르고 자다 일어나서 목도 많이 먹게 되고 물도 많이 먹게 되고, 특히 밤에 야식하면 소금 섭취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입은 당연히 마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실증이죠. 간기가 울결돼서 불이 생기는 병리. 그 다음에 허증이 있고요. 그 중간에 수승화강은 허실을 같이 갖고 있죠. 이 세 가지 병리가 주요 병리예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보시면 간기울결 있죠? 우리가 불면증에 많이 사용하는 약들이에요. 단치소요산, 줄 이어볼까요? 뭐죠? 온담탕, 화를 치료하죠. 담허를 치료하죠. 시호가 연골매로탕, 간열을 내려주죠. 안신시키는 약들이 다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귀비탕, 심비를 보하죠. 천왕보심탕, 심을 보하죠. 그래서 다 이 많이 쓰는 약들이 결국 이 세 가지 병리로 귀결됩니다. 그러니까 환자를 우리가 봤을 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 사람이 간기울결 쪽이냐, 아니면 수화기제의 실조냐, 아니면 허증이냐, 사실 요거 세 가지만 판단해도 약 쓰는 큰 그림이 잡히는 거죠. 불면증에 사용되는 침치료도 똑같아요. 가장 중요한 자리들 중에 하나가 신문 삼음교의 조합입니다. 신문은 심화를 내리죠. 그리고 삼음교는 뭐 보사 방법이 있지만 여기에는 나이스한 자극으로 아프지 않게 보법을 사용해야겠죠. 삼음교는 신장, 비장, 간장의 모든 경락이 교차하는 지점으로 음을 보하는 요혈입니다. 이걸 사하면 오히려 음을 내릴 수도 있겠죠. 저는 삼음교를 주로 음을 보하는 목적으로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신문, 화, 심화를 내리고 삼음교로 물을 넣어준다. 그래서 음이 허해서 심열, 주로 상초 쪽으로 열이 올라가는 것을 잡아주는 조합입니다. 신문, 삼음교. 딱 이해가 가시죠? 이건 외우는 게 아니거든요. 두 번째는 음극태계입니다. 음극태계, 음극은 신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심화를 내려주는 혈이죠. 그리고 태계는 신장혈이죠. 신장에 물을 도와주는 겁니다. 이 조합도 신문, 음교의 조합과 마찬가지로 심화를 꺼주면서 신장을 도와줘서 소화기제를 바로 잡아주는 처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태계혈은 보법을 사용해야겠죠. 음극, 태계, 신문, 삼음교 많이 쓰는 조합입니다. 백회 용천도 비슷한 조합인데요. 위에서 뚫어주고 아래에서 도와주는, 그러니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기의 순환을 잘 만들어주는, 구멍을 뻥 뚫어주는, 그래서 기체, 그리고 수승화강의 실조 양쪽에 다 쓸 수 있는 처방입니다. 유침을 하기에 이 백회는 적당하지만 용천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뭐 용천에 침을 놓지는 않습니다. 또 많은 조합이 이 소화기를 증상을 동반한, 그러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래서 체기가 있고 막 담이 생겨서 어지럽고 편두통도 있고 이런 증상일 때는 내관, 풍융, 구허, 담, 비허, 간비불화, 온담탕을 써야 될 증상이다. 뭐 이런 경우에 딱 맞는 처방이 되겠습니다. 내관, 풍융, 구허. 구허는 이 담경이잖아요. 그러니까 간, 담을 치료해요. 그러니까 근육이 뭉친 거 이런 거 치료하죠. 뭐 관절병도 치료하죠. 그러면서 소화기 질환도 치료하는 요혈이거든요. 그러니까 소화기 증상과 간의 증상, 뭐 다, 답이 나오죠. 간비불화를 치료하는 중요한 혈입니다. 그 다음에 경회기혈로서 안면혈이 있습니다. 안면혈은 여기인데요. 여기 안면이라고 돼 있죠. 여기 유양돌기 있잖아요. 유양돌기 뒤쪽에 예풍혈로부터 풍지혈 사이에 딱 중간점입니다. 여기 근육이 지나가는데요. 되게 아파요, 누르면. 그래서 아픈 데를 찾아서 놓으시면 됩니다. 사진으로 보면 여기 정도가 되고요. 실제 발제 정도, 여기서는 발제보다 앞으로 나오는, 어, 여기서 아픈 데를 찾아서 만지면 놓으면, 놓으면 돼요. 유양돌기 바로 뒤에서 풍지혈의 중점을 잡으시면 됩니다. 이 안면혈, 유침을 할 때 누운 자세에서 많이 놔주고요. 집에서 마사지 하도록 가르쳐주는 혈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기타로는 족삼리, 태충, 합곡, 이것도 간비불화죠. 예, 태충, 합곡, 사관이기도 하고 또 태충행간으로 간의 기를 뚫어주는 거고요. 그다음에 배수혈에서 간수, 담수, 비수, 예, 배수혈과 부항요법 같이 많이 활용하죠. 한방진료는 늘 제가 얘기하는 전인적 치료거든요. 침만 놓고 빠이빠이 하는 게 아니라 침 놓으면서 이것들을 점검하는 시간을 갖는 거죠. 그래야지 compliance가 생기고 이 석 달 사이에 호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가장 많이 힘든 환자가 이 갱년기 불면증인 것 같아요. 남자건 여자건 오십 대 전후로 해서 이 초저녁에 굉장히 졸리면서 밤에 못 자는, 그리고 그런 분들이 대체로 오십 대가 되면서 일을 별로 안 해요. 정기적으로 일하던 게 많이 없어지거든요. 그런 경우 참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주요 병리, 실증의 간기울결, 수화기제 실조, 그리고 심비, 담의 허증, 각각의 약들, 소요산, 온담탕, 시호가 용골무료탕, 귀비탕, 천왕보심단 다 중요한 약이고요. 이 밖에도 환자의 변증에 맞는 약을 처방하시면 됩니다. 한방약에 뭐 불면증에 써가지고 갑자기 막 잠들고 이런 거는 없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고요.
그다음에 산조인도 많이 활용하죠. 멧대추 씨. 그러니까 우리가 대추를 사용할 때 씨를 제거하고 쓰잖아요. 이거는 이제 씨앗을 쓰는데 보통 초에서 씁니다. Supplement 중에 환자들이 많이 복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약이 valerian이랑 멜라토닌입니다. 멜라토닌은 아까 호르몬으로 설명드렸었고. 자, 다시 한번 수면 주기의 리듬, 불면증 환자 치료에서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이 수면 주기의 리듬이 결국 한방 변증과도 연결이 된다. 불면증 치료 원칙의 열두 가지, 이것만 지키면 불면증은 나을 수 있다. 환자한테 잘 설명해 주시고, 어, 불면증 치료하는데 어려움이 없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